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방주의 문이 닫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노아와 그 여덟 식구가 방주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마태복음 24장 39절에서 홍수가 와서 저희들을 다 데려갈 때까지 저희가 깨닫지 못하였는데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인자의 임함이다 라고 하는 요 단어는 파루시아인데요. 파루시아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야고보서 1장 5장 7절에 보시면 농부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너희들은 파루시아를 기다려라 라고 말했는데, 이 파루시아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보내서 이 세상을 그분의 교훈으로 심판하셔서 구원 얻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들을 구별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24장 39절에서 이 파루시아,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이것이 파루시아인데, 이 파루시아를 여러분께서 헬라어 성경을 가지고 연구를 하시면 이 인자가 임하시는 것은 재림하시는 그 날짜가 아니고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이 세상에 임하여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지금 현재 이 방주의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이 방주의 문이 닫히면 절대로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제가 섬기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방주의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자, 이 엄숙한 때에 여러분께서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 과연 내가 지금 현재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하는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혜롭고 순결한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 예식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들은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느냐 아니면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되느냐 이 기로에 서 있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지혜롭고 순결한 다섯 처녀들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여기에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창세기 7장 16절에서 방주의 문이 닫히다 라고 하는 단어가 이 사가르, 이렇게 사가르라고 쓰는데요. 요 사가르라고 하는 요 단어를 구약 성경에서 보시면 이 사가르라고 하는 단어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순결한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 열왕기상 6장 20절 21절에 보면은 순금이 나옵니다. 순금. 순금은요, 100% 금을 말하는데 이 순금 할 때 요 순이라고 하는 단어, 순결한 금 할 때 여기에 싸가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 뜻은 무엇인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문을 닫으시는데, 구원의 문, 방주의 문을 닫으시는데 비둘기의 표적으로 그 문을 닫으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새 예루살렘으로 표상되어 있는데 이 새 예루살렘은 순결한 금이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순결한 정금이다 라고 말했는데 비둘기처럼 순결한 사람들은 요나의 표적, 비둘기의 표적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지혜롭고 순결한 처녀들이 되어서 신랑과 함께 혼인예식에 들어갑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다니엘서에 말하는 1335일, 다니엘서 12장 10절로 12절에 나오는 1335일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2030년 4월 18일 재림을 깨닫는 자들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실 때 마음이 순결한 자들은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했는데 이 순결이라고 하는 단어가 계시록 21장 18절에 나오는 새 예루살렘 성에 이 순금이라고 하는 단어에 사용되었습니다. 자, 순결하지 못한 자들, 순결의 표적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문이 닫힙니다. 다시 말해서 미련한 처녀들은 이 요나의 표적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문이 닫히는데 영원히 닫힙니다. 그래서 꽝, 철컥 문이 닫혀버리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닫혀버리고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는 것입니다. 자, 유다서 6절에 뭐라고 말했죠? 악한 천사들은 큰 날에 심판 때까지 흑암에 가두어 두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요나의 표적을 깨달아야 예수님께서 큰 날 재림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이 큰 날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어린 신랑과 함께 혼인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제가 짧게 마치겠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방주의 문이 닫힐 때 내가 방주 안에 있을 것인가, 방주 바깥에 있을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바로 요나의 표적입니다. 그래서 이 요나의 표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신다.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자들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자들이고 방주 바깥에 있는 자들은 이 바벨론의 독주를 마신 자들, 결국 미련한 처녀들로서 바깥 흑암의 혼돈 가운데, 자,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뭐라고 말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한 흑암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서 60장 61장에 보시면 이 캄캄함이 온 땅을 덮고 흑암이 만민을 가리울 때 여호와의 영광, 그 여호와의 영광을 받기 원하는 사람들은 마음 가운데 순결한 정신을 갖고 요나의 표적, 인자가 땅 속에서 삼낮 삼밤을 지내리라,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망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삼낮 삼밤 땅 속에 정확하게 7글자인데요. 이 7글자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기독교가 대부분이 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여러분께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사람들이 되기 원한다면 요나의 표적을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는데 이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성경을 살피게 된다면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예수님께서 서기 30년 수요일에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2030년 4월 18일에 재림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 재림을 위해서 여러분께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께서 영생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자, 오늘 이 히브리어로 닫히다라고 하는 단어가 순결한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뭐냐? 마지막 때 방주의 문이 닫히는 것은 요나의 표적을 통해서 그 방주의 문이 닫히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